올해라는 특정 해에는 이 중에서 마이너스 40이 나올지 플러스 350이 나올지 그거는 전혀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스펙트럼이 너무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표 수익률이라는 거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라님들, 강환국입니다. 네, 그날이 왔습니다. 십일사천국의 종말. 예, 짧은 영상 하나 올립니다. 자, 개별주 포트폴리오, 한국 개별주 포트폴리오를 4월 20일 그리고 21일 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게 4월 20일 그 한 13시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4월 20일 오전부터 정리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오늘 일단 지정가로 주문을 다 쫙 넣어놓고 이제 내일 아마 나머지 찌꺼기를 팔 생각이고요. 지금 이제 그 13시쯤 됐는데 이제 얼추 보니까 한 70% 이상은 정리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 3시 반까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지 보고 정리가 안 되는 거는 내일 다 팔 겁니다. 자, 왜 그렇게 하는가? 4월 기절선을 보면은 4월에 신나게 오르다가 마지막 줄 꺾이는 모습을 보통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이고요. 이거는 제가 18년 동안 퀀트 투자를 하면서, 18년 맞나? 2006년부터니까 17년이네. 17년 동안 하면서 너무 자주 경험을 했습니다. 보면은 거의 매해 3월, 4월에 가파르게 오르거든요. 그래서 기고만장 해가지고 야 가자 라고 생각을 하는데 딱 4월 마지막 주가 되면은 찬물을 끼얹어 맞는 경우가 저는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주 경험을 했고요. 네, 그리고 올해도 아니나 다를까 3월, 그리고 특히 4월에 가파르게 주식이 올랐습니다. 올해도 그랬죠. 3월 14일을 저점으로 정확히 기절선에 따라가지고 올랐습니다. 자, 그럼 이게 계속 간다는 착각에 빠질 수가 있어요. 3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다가 실망한 경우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팔고 있습니다. 4월 마지막 주에 주식이 되돌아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예외는 4월에 코스피가 10% 이상 올랐을 때 그 모멘텀이 5월, 10월에도 지속되는 경우가 꽤 있었는데, 근데 코스피가 4월에 10% 오르려면 2700까지 갔어야 되는데 2700을 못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코스피는 4월에 분명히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뭐 그냥 정상적인 범위에서 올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엄청 많이 오른 거는 아닙니다. 자, 미국 개별주는 어떻게 하는가? 지금은 당장은 안 팔고요. 라이언 형님의 지시가 나오면 매도할 예정입니다. 지금 라이언 형님이 3월 30일에 오셔가지고 얘들아, 스파이가 400을 뚫으면 좀 더 오를 거야. 420에서 30까지 갈 것 같아 라고 하셨잖아요. 지금 스파이가 414까지 와 있습니다. 이거를 말씀하셨을 때 스파이가 395 정도였거든요. 395 정도에서 지금 아니나 다를까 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414까지 오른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타나시니까 4월 말 또는 5월 초에 한번 나오셔가지고 또 한번 지시를 주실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데이비드 라이언 님이 이제 충분히 오른 것 같아. 이제 횡보다 또는 이제 야 이제 매도하자라고 하시면은 저는 그때 매도를 할 겁니다. 원래 미국은 중간선거 다음에는 7월까지 오르는 경우가 정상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오셔가지고 뜻밖의 5월도 좀 갈 것 같은데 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우리 데이비드 라이언 형님이. 그래서 그거를 지켜보고 매도를 할 거고요. 그래서 오늘 내일 미국 개별주 소형주를 매도할 거는 아닙니다.
네, 그렇죠. 4월 말에 와서 뭐라고 할지 또는 5월 초에 와서 뭐라고 할지 그걸 먼저 좀 기다려 볼 겁니다. 자, 성과는요. 11월 4월에 지금 한 7% 정도 벌었어요. 개별주 동적자산 배분 현금 비중 포함해서 이제 그 정도 벌었거든요. 솔직히 감동적인 수익률은 아닙니다. 뭐 그러나 개떡장이 작년에 끝나고 오른 것, 그리고 올해 이렇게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올해 생활비 이상 건졌다라는 것에 지금 만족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11월에는 장이 굉장히 좋았는데 12월에 폭락 타격이 좀 컸죠. 이때 제가 10월 말에 어느 정도 들어가고 11월 말에 또 들어갔잖아요. 근데 그때 12월 얻어 터져가지고 이때 한 달에 10% 이상 날아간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올해 recover를 한 거죠. 이 한 달 동안 10% 까인 다음에 1, 2, 3, 4월에 돈을 벌어가지고 이제 만회를 해서 플러스 7%까지 간 거죠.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제 목표 수익률은 어느 정도인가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목표 수익률 따위는 없습니다. 저는 MDD가 커지지 않는 것에만 집중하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반기 동안에도 제 목표 MDD가 한 6, 7% 정도였는데 뭐 그거는 확실히 지킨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마이너스 7% 얻어 터진 게 아니라 플러스 7%를 벌었으니까 뭐 일단 뭐 저는 그걸로 일단 만족하고요. 왜냐면 이게 수익이라는 건 하늘이 주는 거고 리스크 MDD는 제가 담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할 수 있는 게 MDD를 제한하는 거, 제 포트폴리오 MDD를 제한하는 거를 제가 할 수 있는 거고, 네, 그리고 수익은 하늘이 갖다 주는 겁니다. 근데 하늘이 뭐 그렇게 저한테 많이 주시진 않았는데 뭐 그래도 뭐 주긴 주셨으니까 뭐 감사하는 거죠. 그죠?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개별주 전략이 있거든요. 개별주 전략 같은 경우는 연간 수익률 스펙트럼이 마이너스 40%부터 플러스 350%까지 천차만별입니다. 이거는 제가 backtest한 전략 중에 하나이거든요. 이런 전략들이 저는 수십 개가 있죠. 수십 개가 있는데 이 전략만 봐도 2005년에는 285%를 벌었고 2008년에 35% 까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전략들은 이게 진짜 마이너스 40%부터 플러스 350%까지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이제 20년 동안 투자를 한 거잖아요. 2003년부터 23년까지. 자, 근데 올해라는 특정 해에는 이 중에서 마이너스 40이 나올지 플러스 350이 나올지 그거는 전혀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스펙트럼이 너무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표 수익률이라는 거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내 개별주 퀀트 전략이 올해 마이너스 40이 될지 플러스 350이 될지 절대로 알 수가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저는 목표 수익률 따위는 신경을 전혀 안 쓰고 오로지 MDD를 어떻게 줄일까 그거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5월, 10월을 어떻게 할 것인가 질문을 하시겠죠. 설마 예금 100%? 아허, 저도 나름대로 투자를 하고 채통이 있는 사나이입니다. 채통, 떼끼 어떻게 감히 예금 100% 이런 걸 제한할 수가 있습니까? 이 말이 되냐? 네, 그래서 제가 요즘 할투에 5월, 10월 살아남기 시리즈를 올리고 있잖아요. 지금 한 4개가 올라갔나? 3개 올라갔나? 뭐 그러고 있어요. 자, 근데 이게 괜히 제가 이걸 하는 거는 아닙니다. 당연히 제가 이거를 써먹을 의향이 있으니까 이런 거 올리는 거죠. 저는 제가 하는 것만 올립니다. 아니지. 그건 아니다. 제가 안 하는 것도 올리기는 하는데 제가 하는 것도 당연히 올립니다.
그래서 지금 올린 게 뭐 정적 자산 배분, 동적 자산 배분, 단기 전략 이런 얘기를 계속 지금 제가 올리고 있거든요. 자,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무엇을 하고 안 하고 그게 이제 아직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각각 비중은 어떻게 두는가 이런 거는 제가 좀 이따가 공개를 할 거고요. 네, 저희 강환국과 함께하는 부자되기 프로젝트에 계신 유료 회원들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알지롱. 네, 잘 아시죠? 제 유튜브 채널은 제 강의, 제 책을 홍보해가지고 제게 부귀 영화를 가져다 주기 위해서 만든 채널이라는 건 뻔히 아실 겁니다. 그죠? 저는 이미 결론이 어쨌든 얼추 나왔어요. 정적, 동적, 단기 전략에 어떻게 투자할지에 대해서. 네, 그거는 글쎄 아마 다음 주 말 그 언저리쯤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유익했나? 뭐 유익했겠죠. 뭐 당연히 유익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